안녕하세요. 1인 주거 공간을 소개하는 빌리입니다. 오늘 소개할 곳은 노량진동에 위치한 스테이하우스입니다. 주변 인프라도 좋고 교통도 편리한 곳인데요. 들어가서 구경해 볼게요. 아늑하고 포근한 분위기에 옵션도 알차게 잘 들어간 방이네요. 침구와 커튼도 깨끗하게 잘 갖춰져 있습니다. 깔끔하고 화사한 느낌을 주는 넓은 방이에요. 다양한 수납 공간이 있어서 활용하기 아주 좋습니다. 현관에 개인 신발장이 있어서 편리하고 인테리어도 깔끔합니다. 방마다 도어락 설치 및 CCTV로 관리하고 있어서 안전합니다. 주방은 요리에 필요한 제품들이 전부 잘 갖춰져 있답니다. 무료로 제공하는 시리얼과 다양한 라면이 있어서 든든하네요. 세탁기와 건조기도 여유롭게 갖춰져 있어서 빨래 걱정 없습니다. 공용 화장실과 샤워실도 여유롭고 청결하게 관리되고 있네요. 지금까지 노량진동에 위치한 스테이하우스 소개였습니다.